Channel 24K 하석용의 단도직입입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의 기업 옥죄기, 기업 윽박지르기, 솔직히 이렇게밖에 이야기할 수가 없는데요. 해도 좀 심한 것 아니냐, 아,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편안하게 얘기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기분이 듭니다. 이 기업 옥죄기가 지나치게 오래 지속되고 있다. 그리고 너무 다양한 형태로 지속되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최저임금의 지속적인 인상, 그리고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의 유예기간의 이제 종료, 그리고 이제 경제 삼 법, 상법, 공정거래법, 금융복합 기업집단 감독법 같은, 어, 대주주나 또는, 아, 자본가 측의 입장을 강하게 제약하는 이런 이제 경제 삼 법, 이런 것들이 통과되면서 기업들이 상당한 위축을 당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최근에 이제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라는 또 하나의 기업을 압박하는, 전 세계적으로 유례를 찾기가 힘든 이런 법이 또 하나가 통과가 되면서, 어, 경제계에 굉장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사업장의 중대한 재해, 법에서 정한 중대한 재해가 발생할 경우에 쉽게 얘기해서, 어, 근로자 한 사람이 사망한다든지 또는 두 사람 이상의 중상해가 발생할 경우, 이러한 중대, 중상해가 발생할 경우에 마치 이제 경제의 민식이법처럼 이런저런, 어, 전후사정 같은 거 구체적으로 따지지 않고 기업의 책임자, 대표나 또는 그 노동 현장을 담당하는 안전 담당이나, 어, 이런 사람에게 직접적으로 형사적 징벌을 가한다. 그리고 법인에도 법인대로 그런 형사적 징벌을 가한다라는 법이 이제 통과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경제단체들이, 대표적인 여섯 개 경제단체들이 이제 나서서 국회를 찾아다녔고 탄원을 하고 했지만 전혀, 어, 효과가 없었고 결국은 이제 법이 통과가 됐습니다. 이 법이 정하고 있는 구체적인 내용, 법 규정 같은 거를 이 자리에서 다시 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는 없고, 이 법이 정하고 있는 중대재해라는 건 뭐냐? 중대산업재해와 중대시민재해라는 이제 두 가지 재해 규정이 있는데요. 중대산업재해는 사업장에서 노동자가 한 명 이상 사망한 사고를 의미합니다. 중대시민재해는 제조물이나 공중이용시설 등의 이용자가 사망할 경우를 의미하는데, 예를 들면 이제 가습기 살균제, 어, 사고 같은 거, 이런 것들이 해당됩니다. 우선 중대산업재해에 처벌 대상에는 근데 이제 오 인 미만의 사업장은 일단 제외가 됐죠. 그리고 중대시민재해 범위에서는 이제 상시근로자 십 인 이하의 소상공인과 피씨방, 노래방 등 이제 다중이용업소, 그 다중이용업소 중에서 바닥 면적이 천 평방미터니까 어, 약 삼백 평이 좀 못 되네요. 삼백 평 미만의 업소는 제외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망사고가 날 경우에는 사업주나 경영 책임자를 일 년 이상 징역형이나 일 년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어, 무조건 징역이라고 봐야죠. 일 년 이상 징역형이나 십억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하도록 했고, 법인의 경우에는 오십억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게 됩니다. 하여튼 굉장히 강력한 법이 제정이 됐는데요. 어, 물론 이제 경제단체를 대표해서 경총 같은 데서는 이건 세계 최대의 가혹한 처벌을 부과하는, 어, 위헌적 바-, 아, 법률이다라고 이제 평을 냈습니다. 아, 그래서 그저 황당할 뿐이다. 아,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대한상공회의소 같은 데서는 산업재해를 획기적으로 줄여야 한다는 데는, 어, 당연히 우리 기업가 측에서도, 어, 공감을 한다. 그러나 이제 산업재해라는 것은 복합적 원인을 가지고 발생하는 건데, 그에 관한 모든 책임을 어떻게 기업에만 이렇게 묻느냐. 산업재해가 어떻게 하면 덜 발생하거나 발생하지 않을 수 있게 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한 그런, 어, 이제 모색과 그렇게 가는 제도적인 장치를 만들 생각은 안 하고, 이렇게 기업주에게만 모든 책임을 부과하는 것, 이건 부당하다. 이제 이런 얘기들이지요. 우선 이 법이 가지고 있는 이제 입법적인 문제를 한번 검토를 해보면, 산업재해 사고가 발생했을 경우에 이 법은 사업주가, 사업주가 안전조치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은 경우라는 이 재해 발생의 조건을 이렇게 포괄적인, 어, 경우, 이곳에 의해서 사업주가 모든 책임을 진다. 이런 규정을 만들었다는 게 문제입니다. 사업주가 안전조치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은 경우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 구체적으로 어떠한 상태를 말하느냐? 교육만 잘 시켰으면 되는 거냐? 필요한 법에서 정한 시설들 이거 다 했으면 되는 거냐? 그 이상의 지켜보고 옆에서 근로자가 부주의해서 자기 스스로의 부주의로 사고를 일으키기 직전까지도 관찰해서 그를 떨어진다면 밑에서 받기라도 했어야 된다는 얘기냐. 어떤 구체적인 안전조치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은 경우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사고 났으면 책임져라 그 얘기입니다. 그냥 소위 법률적 용어로 해서 인과관계에 대한 추정, 이것을 하지 않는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원인 때문에 이 사고가 났다. 그러니까 당신에게 책임이 있다. 이 원인이 된 당신에게 책임이 있다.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사고가 났으면 책임을 져라. 그냥 이런 얘기죠. 인과관계에 대한 추정의 배제. 이것이 이 법이 가지고 있는 참, 어, 이해하기 힘든 그러한 문제점 중에 하나죠. 또 하나, 모든 법을 적용하고 특히 처벌을 할 때에는 그 피해자가, 처벌을 받는 피해자가 항변을 할 수 있는 항변권을 인정해야 되는 것이 우리나라 헌법의 정신인데, 여기에는 그런 항변권이 따라서 인정되지 않습니다. 왜? 인과관계 추정의 원칙이 배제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거는 대단히 위헌적인 문제가 아니냐. 또 하나, 재해 발생이 된 기업의 범위에서 왜 그러면 공공기관은 제외를 했느냐. 공무원들이 책임져야 되는 이러한 어, 산업 현장, 거기에는 책임을 묻지 않습니다. 헌법이 정한 모든 국민은 법률 앞에 평등하다라는 원칙이 깨져 있는 거죠. 그리고 하도급을 줬을 때 우리나라의 참, 아, 뭐 거의 모든 아, 산업이 이 도급 체계에 의해서 움직여집니다만, 하도급을 줬을 경우에 하도급 업체에서 사고가 나면 원청에서 무조건 책임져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물론 하도급자도 책임져야죠. 어째서 이런, 이런 불합리한 비이성적 어, 법률이 만들어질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이건 분명한 과잉입법이 아니냐. 물론 이제 아직 그 대통령 시행령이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대통령의 시행령, 대통령이 만드는 시행령에 의해서 이러한 약점들은 많이 보완이 돼야 할 겁니다. 그렇지만 시행령이라는 건 어디까지나 법이 정한 범위를 넘어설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입법 미비나 과잉입법, 어, 위헌적인 요소 이런 것에 대한 논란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봅니다. 더구나 이 법은 지금 우리나라의 현행 산업안전보건법이라는 법이 정해져 있습니다. 소위 이제 김용균법이라는 거지요. 태안화력발전소의 설비점검 과정에서 발생했던 김용균이라고 하는 근로자가 사망한 사건과 관련해서 만들어진 산업안전보건법이 현재 우리나라에선 시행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법을 폐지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또다시 이러한 새로운 법을 만들어서 동일한 사건을 다루는 두 개의 법이 병렬적으로 존재하게 됐다라는 것. 이러한 문제, 이것도 아마 현장에서 실정법 적용을 놓고 많은 논란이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노동 생산성은 아이씨티 분야의 제조업 일부를 제외하고서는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최하위권을 맴돌고 있는 지가 오래됐습니다. 그나마 이제 삼성전자 같은 이런 아이씨티 산업의 일부에서 유지되는 노동 생산성 덕분에 일정한 비율을 이제 유지하고 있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하위권, 일본과 함께 하위권을 맴돌고 있죠. 또 하나, 우리나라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추진되고 있는 여러 개의 경제 자유구역, 이 자유구역의 외자 유치를 할 때에 가장 장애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은 대한민국의 초강성 노조제도라는 거지요. 이거는, 어, 대한민국 투자를 계획하고 있는 외국 기업인들에게 여러 번에 걸친 여러 매체에서 연구기관에서 설문을 한 결과에 의해서 가장, 어, 걱정하는 게 뭐냐? 대한민국의 노사의 문제다. 강성 노조의 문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 이걸 우리는 이제 상식처럼 알고 있습니다. 일부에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세계에서 기업하기 좋은 나라, 그 나라를 세계은행이 이천십구 년에 이제 평가를 했는데 우리나라가 세계 오 위에 올라 있다. 무슨 소리냐? 기업하기 좋은 나라 세계 오 위인데 그 내용을 읽어보면 어떻게 돼 있나요? 그들이 평가 기준으로 삼은 건 뭐냐? 창업부터 확장, 운영, 퇴출까지 기업의 생애 주기에 따라 열 개 항목을 바탕으로 매년 평가해서 순위를 발표하는데 여기에 결정적인 것이 포함되지 않은 게 있습니다. 뭐냐? 기업 경영에 영향을 미치는 정치적 상황이나 노동 환경 등은 포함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 기준에다 우리나라의 정치적 환경이나 노동 환경을 포함을 시키게 되면 이러한, 어, 통계, 이것을 인용해서 선전을 하는 것은 우리가 잘났다고 선전하는 건 별로 쉽지 않은 그런 얘기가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에 이르러서 벌써 몇 년째 지속되고 있는데요. 한 삼 년 이상 지속되고 있는데 한국의 기업들이 그 제조 현장을 지금 동남아를 비롯해서 전부 해외 이전을, 어, 가속화시키고 있는데 그 숫자가 일 년에 거의 이천 개 가까이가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도저히 기업 못하겠다는 거죠. 물론 그 이유는 굉장히 다양해서, 어, 오로지 뭐 노동의, 에, 문제 이것에만 그 원인을 돌릴 수 있는 건 아니겠지만 대한민국의 기업의 현실은 지금 이렇게 어렵다는 겁니다.
그 밖에도 한국 경제가 기업이라는 주체를 놓고 해결해야 될 과제, 그런 초미지급의 과제는 인구의 감소라든지 숙련된 노동 인력의 확보라든지 노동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해결해야 되는 초미지급의 과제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우리가 참 어, 지독하게 아프게 겪고 있는 이 코비드 나인틴의 문제, 이 이후에 쪼그라든 이 나라의 경제를 다시 되살릴 수 있는 힘은 어디서 나올 겁니까? 그거 결국 기업에서 나와야 하는 거 아닌가요? 기업이 없이, 기업의 활성화가 없이 어떻게 이 나라의 경제를, 그러지 않아도 부채만 어마어마한 산더미 같이 쌓아놓고 어, 가까스로 끌고 가고 있는 이 나라의 경제를 누가 어떻게 해결해낼 겁니까? 이런 때에 경제와 기업의 문제에 관해서 근본적인 문제에는 주목하지 않고 오직 십팔 세기 이미 낡아버릴 대로 낡아버린 유럽에서나 횡행했던 노동 착취론과 평등 분배론 같은 이런 이데올로기에 기반한 정치적 포퓰리즘, 그것에만 매달려서 반기업 정서를 확산하고, 기업은 다 도둑놈이야, 기업가라는 놈은 다 비양심이야, 그들은 다 수구 보수 꼴통이고, 그다 그놈들은 다 탐욕적이고, 노동자만이 정의롭고, 노동자들이 따라서 그들에게서 부당하게 빼앗긴 착취된 노동의 가치를 찾아내야 돼. 이런 사고에 기초해서 기업을 규제하고 윽박지르는 쪽으로만 질주하는 정권의 행보, 이건 정말로 무책임해 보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기업은 십팔 세기에 유럽에 존재하던 그런 노동 착취를 하는 주체로서의 기업도 아니고, 이 나라의 불평등의 문제라는 것은 기업의 문제라기보다는 투기를 조장하는, 모든 국민을 투기 세력으로 몰고 가는 정책의 실패, 인플레이션 경제에만 의존해서 끌고 가는 이 정책의 실패에 더 큰 근본적인 책임이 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어떤 경우라고 할지라도, 이십일 세기 아니라고 할지라도 기업이 없이 인간들이 부자건 가난한 자건 간에 생계를 유지하고 살아갈 재화 또는 용역을 취득할 수 있는 방법은 없고, 좀 더 나은 풍요로운 경제 환경을 꿈꿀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오늘에 이르러서 전 세계적으로 정부가 해야 되는 역할은 기업과 근로자를 갈라치기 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과 근로자를 어떻게 융합시키고 화합시키느냐, 그래서 그들의 생산성을 어떻게 더 고양시켜 주느냐, 그들이 그렇게 화합적 분위기에서 즐겁게 생산에 종사할 수 있도록 무엇을 도와주어야 하느냐, 어떤 환경을 만들어주면 과연 그렇게 될 수 있겠느냐, 여기에 골몰해야 되는 것이 이십일 세기 정부의 역할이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각 국가가 만들어내는 제도는 다 그와 같은 공통의 목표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기업을 죽이자, 둘을 갈라치기 하자, 기업가와 노동자를 분리시키자, 서로를 투쟁의 대상으로 만들자, 이러는 정부가 있습니까 지금 지구상에? 오늘날 대한민국의 근로자들의 꿈이 뭡니까? 그들의 꿈은 전부 그거 아닌가요? 부자 되고 싶다. 나도 기회만 되면 나도 기업의 사장이 되고 싶다. 불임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부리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그것저것 다 싫은 사람은 어떤 교수의 만화님이 얘기했듯이 나도 건물주가 좀 돼서 그런 싸움판에 전혀 들어가지 않고 살 수 있는 인간이 됐으면 좋겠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 근로자들이 모두 꿈꾸고 있는 미래 아닌가요? 대한민국의 근로자들은 다 노동의 신성함, 이것에 내 인생을 전부 걸고 이것을 착취하는 자와의 투쟁에서 나는 내 인생의 보람을 얻겠다. 그것으로 살고 있습니까? 대한민국의 노조를 만들고 있는 십 퍼센트의 근로자들, 그들이 하고 있는 행위, 그들이 하는 투쟁은 뭡니까? 나를 좀 더 부자 만들어 달라, 그 얘기 아닌가요, 결국? 그러면서 왜 기업가는 그렇게 증오해야 하지요? 지금 대한민국의 기업가 중에서 근로자 출신은 없나요? 이렇게 이렇게 기업의 밑바닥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나는 이렇게 작은 중소기업 하나를 만들어내고 이 성공신화에 왜 우리는 그렇게 박수를 보내고 부러워하지요? 왜 기업이 도대체 대한민국 모든 국민의 적이어야 합니까? 왜 그렇게 만들어야 하지요? 물론 표를 계산해 보면 기업가 쪽보다는 근로자 쪽에 표의 숫자가 많지요. 그들 입맛에 철저하게 입맛을 맞춰주면 표가 많이 나올 건 당연하죠. 그게 그런데 그들을 살리는 길입니까? 모두가 함께 사는 길입니까? 오로지 정치 집단이 다수표의 획득을 위한 포퓰리즘과 선동에만 매달릴 때 결국 대한민국은 그러한 길을 앞서서 갔던 실패한 나라들의 또 하나의 표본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의 길을 걷게 된다는 거, 그것을 아는 게 그렇게 어렵습니까?
부디 이 땅에서 기업가와 근로자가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서로의 아픔을 서로 걱정해주는 그런 노동 현장이 빨리 실현될 수 있기를 빕니다. 기업을 적으로 만들지 마십시오. 기업을 하는 것은 죄를 짓는 것이 아닙니다.